어, 허리야. 어. 어, 따이. 브금이 없으니까 너무 심심한데?
게임 하시고 나면 스파룬키의 똥맛은 아무것도 아니게 되지 않을까요?
심상치 않군. <laughs> 모임?
캬 이거지.
나 정말 이해가 안 되거든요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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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뭐냐? 내가 모르는 기술이 새로 생겼나요? 아, 오케이. 일단은 이걸 갖다 버리면 돼. 음, 이 정체 모를 맵 없었던 일로 하고요. 음. 아, 맞아, 맞아. 음, 맞아, 맞아. Yes. 어때요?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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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엽지?
녹두로의 수리엔 감동이 있다.
응? 어우, 얘 어깨 올리면 아파. 옷 벗고 확인해보면 여기가 다 갈갈이. 이거 보이세요, 이거? 이, 이 따위.
전에는 녹슬끈의 소리 내더니 이젠 진짜 뿅뿅하네요.
아, 개날, 이, 이거 봐.
신기하다.
아우, 이거 봐, 이거. 아우, 따위. 눈매가 까말 때가 이쁘긴 했는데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그 부러뜨지 마. 이 막 이제 개겨, 이제 막. 이 개겨, 개겨. 이? 선은 안 돼. 안 된다고. 거가 편해? 여가 편한가 봐요. 어, 쟤 겁나 신경, 끈끈이 겁나 신경.
실제로 비교적 최근에 사람 자격을 포기하시긴 했습니다이.
순간 딴 생각을 했어요. 아까 세뱃돈 받았다는 얘기 때문에 집중 못했어. 이런 생각을 했어.
부족한 건 미시.
급식이 미래인 것을. 어, 우리 방송 좀 더 약간 더 젊은 세대들을 유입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에 대한 방법을 조금 생각을 해보고 있었어요. 어떻게 해야 될까? 엠지 세대를 유입하려면 좋은 방식이 뭐가 있을까에 대한 생각 있어보세요. 고민 좀 해볼게요. 문제가 좀 생겼어. 이를 어쩌면 좋죠? 어, 문제다. 밀키스밖에 없어. 이, 이 뭐야, 밀키스 제로다, 야. 밀키스도 제로가 있네? 음, 콜라가 동이 나버렸다? 요새 다 제로 있어요. 그래, 탄산이랑 탄산 싹 다 제로가 있는 그런 그런 추세야? 음. 아, 어, 생각한 그 맛이 아니라서 음. 좀 뭔가 마음의 준비를 하고 먹어야 되네.
누가 두로의 냉장고에 제로를 풀었다.
뭔가 뭔가 마음의 준비를 하고 먹어야 돼. 뭔가 쓴맛이 살짝 느껴지는 것 같기도 하고. 아, 이상하네. 아,
편의점 가니까 죄다 음료수들 제로던데요.
좀 짜증나는 맛? 약간 거슬려. 어. 그래요. 가보자.